봤어? Slick back 봤어? 안녕하세요. 다른 건 아니고 오늘 두 번째 양다일의 먹스라이팅, 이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두 번째 맛집을 찾아왔는데 여긴 어디냐? 자, 저기 한번 비춰주세요. 쫙 저 거리를 익숙하시죠? 여기는 바로 이제 건대의 그 양꼬치 거리 있잖아요. 중국 음식들이 쫙 깔려있는 건대 그 가운데 있는 거리인데, 여기에서 양꼬치집, 꿔바로우집은 무조건 여길 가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 뭐 전부 다 먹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꽤 오래 전부터 여기만 저는 와요. 여러 군데에서 한때 옛날에 양꼬치에 푹 빠지고 꿔바로우에 푹 빠졌을 때 여기저기서 막 이렇게 먹었다가 우연히 여기를 언젠가 한번 왔는데 와, 끝장납니다. 제가 정말 감히 말할 수 있지만 이 거리에서는 저는 여기가 저한테는 진짜 무조건 one pick. 근데 이미 좀 유명해요. 방송도 나오고 했는데 아직 그래도 모르시는 사람이 있을까봐, 그럴까봐 찾아왔습니다. 자, 이제 나경용 PD씨? <laughs> 나경용 PD씨? 꿔바로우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삭함.
바삭함. 자, 이게 꿔바로우를 모르는 사람의 말입니다. <laughs> 진정한 꿔바로우가 어떤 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맛집은 명봉양꼬치. 잘생겼죠? 아, 죄송합니다. 이모! 아, 여기 뭐 이거 생겼네? 옛날에 이거 없었는데.
노포에 이거 있으면 조금
아, 지금 살짝 그래서 조금, 근데 지금 감성 깨졌어, 살짝.
그죠? 살짝 반감되는.
아, 오늘 소주 안 들어갈 것 같아.
육성으로 주문하는 그 감성.
그래, 원래 이모가 와서 이모랑 주고받고 티키타카.
아, 그냥 뭔지
나 여기가 진짜 꿔바로우가 내가 먹은 곳 중에 제일 맛있어. 소스가 미쳤어. 양념이 미쳤어. 진짜 양념이 양다일이야. <laughs> 시작은 양꼬치와 꿔바로우를 주문하시고요. 술을 드실 거면 그것들을 좀 먹다가 음식을 이거저거 미리 시켜놓으면 다 식으니까 걔네들로 먼저 출발을 하세요.
이야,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또 앞에 먹스라이팅 시킬 두 분 계시잖아요. 어떤 분들인지 소개 한 번만.
내가 좋아하는 이제 우리 현준이, 여기는 호진이 형이라고 나랑 진짜 오래 함께한 형이야. 내 팬들은 알아.
너무 맛있겠다.
평소 먹스라이팅을 많이 시키신다고.
다일이는 먹는 거에 진짜 주관이 좀 또렷하고 자기 스타일이 명확히 있어가지고 나랑은 사실 조금 스타일이 좀 다르거든? 근데 믿고 먹어보면 또 이게 또 맛있어. 그래서 난 오늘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콕 받으실래요? 네, 여기다 놓을게요. 네.
원래 이 집에 제로 콜라도 없었어. 제로 콜라도 생겼다.
아, 그럼 진짜 많이 세련돼졌네, 식당이.
사실 이 노포의 기본 조건 두 개가 지금 사라졌어. 1번, 최신식 시스템이 없어야 되고, 2번, 제로 콜라가 없어야 돼. 병콜라, 병사이다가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많이 지금 신식이 도입이 많이 됐어. 살짝 그래서 섭섭해. 원래 이런 데 들어와서 딱 이모님이 오셔서 어떤 이모든 상관없어. 그 이모님들과 이렇게 뭐가 맛있어요? 이거 돼? 아직 안 돼. 약간 이렇게 이런 티키타카하는 맛으로 오는 건데 그 이모님과의 정을 못 나누는 게 일단 음식 맛이 마이너스 10%야. 나 왔다 왔다. 미쳐버린 꿔바로우가 도착했다. 자, 이 꿔바로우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알지? 간혹가다 꿔바로우 시킨 테이블에서 얘를 그냥 이대로 씹어 드시는 분들이 계셔. 와, 소스 미쳤어. 절대 꿔바로우는 이대로 씹어 드시면 안 돼요. 야금야금 먹을 수 있게 얇게 이렇게 잘라야 돼. 꼭.
한 입에 쏙 들어가는 크기네?
꼭이야. 왠지 알아? 같이 먹는 사람 중에 가끔 그 같이 먹는 음식 배려 없이 먹는 사람들 좀 있잖아. 그런 사람들을 잘못 얻어 걸리면 순식간에 사라져. 뭐 이건 반장난이었고, 진짜 이렇게 먹어야 되는 이유가 이렇게 먹으면 안주가 오래 가고, 이 사이사이 이렇게 잘랐을 때 고기에 이 흰 속살이 보이지? 요 안에도 양념이 쓱 또 배가면서 양념을 배로 느낄 수 있고 흡수를 배로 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방식이다. 그러니까 꿔바로우는 무조건 여러분 요렇게 잘라 드셔야 됩니다.
약간 진짜 이게 먹스라이팅 당하는 기분인데 벌써?
왠지 다 정답일 것 같은.
여러분 자르실 때 네모나게 동그랗게 자르시면 안 되고 길게 길게 옆으로 길게 자르셔야 돼요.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있는 거라고 이렇게 길게 길게 잘랐을 때 맛있어 보입니다. 이거 비주얼 한번 담아주세요. 자, 어때요 여러분? 처음 나왔을 때 그림보다 훨씬 풍성하고 훨씬 맛있어 보이고 훨씬 육즙이 막 쫄깃쫄깃. 야, 보여? 보여 지금? 쫄깃함이? 이게 이래야 더 맛있어 보인다.
근데 맛있어 보여 지금.
명봉양꼬치의 최대 필살기 꿔바로우. 와, 나는 여기서 이 꿔바로우를 먹은 이후로 못 먹어, 다른 집에서. 왜냐면 자고로 꿔바로우는 탕수육이랑 똑같이 느껴지면 안 돼. 그러니까 탕수육의 장점이 뭐예요? 바삭하고 달콤한, 그게 탕수육이잖아요. 탕수육과 꿔바로우는 맛이 달라야 됩니다. 꿔바로우는 먹었을 때 시큼해야 돼. 달면 안 돼. 그러니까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쉬어야 돼요. 왠지 알아요? 그래야 술이 더 잘 들어가. 오케이, 여기까지 설명. 이제 드세요. 한번 드셔봐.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
어때? 그 시큼함이 느껴져? 어때? 어때? 현준이 어때?
지금까지 먹은 거랑 맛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갸우뚱했지?
네.
그게 꿔바로우여야 돼. 그것이 바로 꿔바로우인 거야. 먹었는데 이 갸우뚱이 안 나오고 맨날 먹던 맛이네. 탕수육 막 이렇게 생각되잖아. 그건 꿔바로우가 아니라 이름을 당장 바꿔서 파셔야 됩니다. 탕수육이라고. 이게 꿔바로우야.
아니 근데 진짜 한 입에 들어가니까 먹기도 편하고 맛있지 않아?
네. 지금 세네 나간 것 같아.
여기는 꿔바로우 하나만 시키면 모든 음식이 그냥 한 방에 다 끝나. 이 집은 왜 꿔바로우 하나로 끝나냐면 모든 음식을 시켜도 양꼬치를 여기다 찍어 드지만 얘를 여기다 찍어 먹었을 때 또 이 꿔바로우에 소스 찍어 먹었을 때 양바로우야.
아니야, 그게 원래 있는 이름이야?
아, 미쳤다니까? 이 양꼬치의 기름 맛이 이걸 찍어 먹으면 또 달라, 꿔바로우랑. 와, 양꼬치 미쳐버렸어요. 아, 양꼬치 미쳐버렸죠? 그리고 여기 양꼬치가 뭐가 좋냐면 아까 처음에 기름이 뚝뚝 떨어졌잖아. 좀 죄송한 얘기지만 양꼬치가 조금 맛이 없는, 맛이 좀 별로인 집들의 특징이 양꼬치가 좀 뻑뻑해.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그 향이 조금 맛없게 느껴져. 근데 여기는 어떠냐면 아까도 기름 딱딱 떨어지는 거 봤지? 고기에 기름이 미친 수준으로 저장이 되어 있다. 이거를 딱 먹는 순간 그 향도 훨씬 살고 뻑뻑함이 없잖아, 일단.
그러니까 뻑뻑하지 않으니까 촉촉하고 뭔가 육즙이.
이 집이 양꼬치가 뻑뻑함이 없어.
아, 맛있어. 한 발 장전하고 우리 갈까요?
한 발 장전하자.
응.
고기 양쪽에 넣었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요.
아,
넣었어요.
같이 술 못 먹겠네. 연태랑 어떻게 드시냐? 자, 꿔바로우를 오른쪽 볼에 넣어. 오른쪽 볼에 넣었지. 그 양꼬치를 여기 찍어서 왼쪽 볼에 넣어. 여기 가운데 길이 있지. 아, 비어있단 말이야. 양쪽에 꿔바로우 양꼬치가 있어. 그래서 빨리 빨리 짠.
가자!
이게 씹으면 안 돼. 이걸 빨리 가운데 길로 감기자마자 술이 알코올이 펴질 때 하면 오른쪽에 꿔바로우 양념, 왼쪽에 양꼬치 소스가 한데 어우러지면서 술맛이 사라지지. 했어 안 했어? 방금 그렇게 했어 안 했어? 술맛이 팍 사라지면서 이 음식의 향이 두 배가 돼. 왠지 알아? 알코올은 잊고 싶거든. 빨리빨리.
아니 근데 진짜 농담 안 하고 조화롭게 잘 녹아들면서 맛있어. 이게 먹스라이팅인가? 아니 근데 진짜 맛있지 않아?
맛없어?
아, 맛있어요.
아니 맛없으면 가.
<laughs>
이거 어떻게 먹는지 또.
아, 큰일 나버렸죠. 꽃빵은 요렇게 뜯어 먹어야 돼.
아, 또 뜯는 법이 있나요?
꽃빵은 요렇게 먹어야 돼. 꽃빵이 생긴 거 봐봐. 이렇게 돌돌 말려있잖아. 이 말려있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 풀어 먹으라는 거지. 이해됐지? 꽃빵이 말려있는데 요렇게 자른다? 안 푼다? 본질을 거스르는 거야. 이 모양대로 풀어서, 나는 연유를 안 좋아하는데 일단 찍어 한번 먹고. 역시 난 연유파가 아니야.
그럼 원래 못 찍어 드세요?
난 꿔바로우.
어.
<laughs> 한쪽에는 얘를 묻히고 양꼬치 소스에 얘를 묻히고, 한쪽에는 꿔바로우 소스를 묻혀서
아, 고기 두 덩이를
오른쪽에 넣고 바로 알코올을 넣고 씹어. 그 다음에 아직 안 끝났어. 이게 끝날 때쯤에 뭘 넣냐면 고수를 집어넣어.
<laughs>
그러면 향이 또 바뀌어. 마지막 이 고수향을 느끼다가 안 끝났어. 이제는 뭐가 필요하냐? 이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는 깍두기를 넣어. 막판쯤에. 이렇게 먹는 게 먹는 순서와 방법이다. 그러니까 맛이라는 게 한 방에 넣는 게 아니야. 이 순서를 딱딱딱 지켜가야 된다라는 거지. 자, 이제 내가 알려준 방법대로 한번 먹어보는 거야. 자, 어떻게? 양꼬치를 쭉 뺍니다.
Let's go 합니다.
그걸 반으로 양꼬치를 나눠요. 반으로 양꼬치를 나눠요. 하나는 저 소스를 찍고 왼쪽 입으로 넣습니다. 하나는 꿔바로우를 듬뿍 소스를 찍고 듬뿍 찍어야 돼. 듬뿍. 그렇지. 그리고 입에 넣습니다. 반대쪽으로. 그러고 빨리 그 사이로 고량주를, 연태를 집어 넣습니다. 쪽! 삼키고 바로 씹으세요. 자, 바로 씹어야 돼. 바로 씹어야 돼. 바로 씹어. 씹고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기다려. 아직 기다려. 그걸 조금 더 느껴. 그 향과 소스를 좀 더 느껴. 지금 고수 집어넣어. 지금은 고수를 딱 집어넣어. 같이 씹어. 또 다른 맛이 생겼잖아. 그리고 고수가 이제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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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퍼질 때쯤, 왜냐면 고수가 오래 있으면 또 질려. 그때 깍두기를 넣어.
눈시울이 붉어지셨는데요? 저 사람 보잖아요.
현준이랑 호진이 형 이 둘은 오늘 비로소 먹는 방법을 체득한 거야. 괜찮지 않아?
아, 너무 맛있어요.
근데 진짜 농담 안 하고 이게 기름 만들어서 먹는 거 맛있어.
근데 조금 강압적으로 보여도 막상 또 해보면 또 재밌기도 하고 맛있어. 그리고 이게 원래 나도 우리 아빠한테 배운 거라. <laughs> 우리 아빠가 먹스라이팅이 오죠. <laughs> 우리 아빠는 그대로 안 먹으면 어렸을 때 내 뒤통수 때렸어.
DNA구나.
<laughs> 살면서 잘 접할 수 없는, 접하기 힘든 싫은 음식들 있잖아. 뭐 홍어나 뭐 이런 양, 돼지 내장 이런 걸 전부 다 아빠한테 어렸을 때 막 초등학생 때부터 이제 배워가지고 못 먹으면 맞아가지고. <laughs>
다일이는 먹스라이팅을 맞으면서까지 배웠어.
나는 맞으면서 배웠어.
그중에 그래도 막 인상으로 안 좋았었는데 아, 이렇게 먹어보니까 맛있었던 기억이 나는 음식 하나.
어렸을 때는 그렇게 먹스라이팅 아빠한테 당할 때 다 맛없었어. <laughs> 다 싫었고 다 맛없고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싶고 먹기 싫은 거 안 먹고 싶고 이랬거든? 근데 내가 다 크고 성인이 되니까 그러고 있더라고. 그때 느꼈지. 와, 옷 어른말 틀린 거 하나 없다라는 말이 이거구나. 우리 아빠가 진짜 먹을 줄 아는 어른이었구나. <laughs>
이리 와, 앉아.
지금 새로 온 내 친구한테 그렇게 한번 먹여보자. 여러분, 일단 이 친구는 아기 때부터 친했던 중마고우고요. 일단 이거를 잠깐 내려놔. 아직 먹을 때가 아니었어. 일단 한쪽을 이거에 찍어서 왼쪽 볼에 넣어.
이거?
그거를 고기에 찍어서 왼쪽 볼에 넣어. 왼쪽 볼에 넣어. 왼쪽 볼에 쭉 밀어넣어. 그냥 꿔바로우를 하나를
개 뜨거운데 여기.
걔를 오른쪽에 넣어. 반대쪽에. 그리고 지금 입에 가운데 길로 사담이 많다 시키는 대로 해.
존나 뜨거운데?
가운데 길로 쭉 넣어. 삼켜, 바로 삼켜. 소스를. 그렇지. 그리고 씹어. 지금부터. 그 어우러진 향이 느껴지지. 그러고 지금 쫙 향이 어느 정도 줄어들기 전에 고수를 지금 입에 집어넣어. 그걸 같이 이렇게 씹어. 그리고 그 고수의 향이 또 이제 사라질 때쯤에 깍두기를 먹어, 지금. 근데 지금 너 고기를 다 씹고 넣었지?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고기가 남아있을 때 다 해야 되는 거야.
아, 일단 한 번 혼나고 시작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고기에 남은 3분의 1을 깍두기랑 먹어야 되는 거야.
맛있는데?
그러면 마지막에 깍두기로 인해서 고수 향이 사라지면서 고수는 중간에 잠깐 징검다리 역할만 하는 거야. 양념의 징검다리. 오케이.
진감스. 맛있어.
이렇게 먹었으면 어떻게? 탄수화물을 넣어줘야지. 꽃빵을. 아, 여기 또 꽃빵 못 먹는 친구 나왔네. 꽃빵을 그렇게 뜯어 먹으면 안 되지.
아니, 그러면 먹기 전에 말 좀 해주면.
다일이는 맞으면서 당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먹스라이팅을 맞으면서 배운 애야.
아, 오케이.
꽃빵의 생김새를 봐라. 어떻게 생겼니? 결이 있지. 왜 이렇게 생겼을까?
뜯어 먹으라고.
이렇게 이 방향대로 먹으라고.
와우.
이렇게 뜨면 얼마나 결대로 예쁘게 뜯어지니. 근데 이거를 이렇게 뜯는다라는 것부터가 꽃빵이라는 음식에 대한 모독이지. 꽃빵한테 사과해.
미안합니다.
<laughs>
좀 양쪽 좀 조심해야 되긴 하겠네요. 그 입이 될 수도 있는 점이.
맞아. 근데 좋은 음식, 훌륭한 맛을 느끼는 데 있어서 내 입천장, 양쪽 볼, 혓바닥 그 정도는 이를 준비하고 넣어야지. 맛을 느끼려면. 아, 근데 나 유튜브가 나 망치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진짜 얘들아, 형 먹스라이팅 당한 것 같아. 아니, 원래 이렇게 나 양꼬치 먹으면서 깍두기 먹은 적이 살면서 한 번도 없거든?
저도요.
근데 순서대로 먹었을 때 어울려. 그리고.
우리가 음식점을 가면 이렇게 음식들이 깔려 있잖아. 근데 이게 그 음식들이 존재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메인 음식만 먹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 근데 이렇게 먹으면 그 향도 순차적으로 음식마다 다 느낄 수가 있고, 여기에 있는 음식들을 다 비우기도 수월하다. 난 이걸 사람들이 못 느끼는 게 너무 안타까워. 이게 생각보다 중국 음식을 안 드셔본, 물론 좋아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의외로 많이 모르시는 음식이더라고요. 저는 다 아는 줄 알았는데 내가 좋아하니까. 이게 바로 온면이라는 건데요. 온면이 뭐냐? 말 그대로 뜨거운 면. 근데 이 옥수수면이 술 드실 때 꼭 드셔야 됩니다. 마무리로 무조건 이걸 넣어야 돼요. 어떻게 먹냐? 일단 한 입을 먼저 맛을 봅니다. 아, 이것도 사람들이 은근히 이렇게 안 먹던데, 면을 드시면 면으로 끝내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면을 드시고 나면 꼭 국물을 하나 같이 드셔야 돼요. 왜냐? 면의 종류에 따라서 양념이 잘 배는 면이 있고 안 배는 면이 있어요. 옥수수면 같은 경우에는 면을 드시고 국물을 하나 같이 드셔야 돼요. 짬뽕도 그렇게 먹어야 돼. 근데 짜장면은 그냥 먹어도 돼. 양념이 잘 배니까. 자, 이렇게 한번 드시고 그 다음 어떻게 드시냐? 양꼬치를 뗍니다.
한 입을.
왼쪽에 집어넣습니다.
와, 균형에 미쳤다.
오른쪽에 꿔바로우를 넣습니다. 소주를 가운데 길로 삼키자마자 씹어요. 고수를 넣습니다. 여기가 중요 포인트야. 여기서 깍두기를 지금 넣으면 안 돼. 느끼한 면 요리를 지금 넣는 거야. 면을 넣는 타이밍은 고기가 거의 사라질 때. 국물, 그리고 깍두기,
이 정도면 그냥 같이 섞어서 먹으면 돼.
그리고 꽃빵,
그냥 한 그릇에.
그리고 찌란혈관, 그리고 소주. <laughs> 여러분, 오늘 명봉 양꼬치에서 먹는 방법이랑 제 맛집을 소개해드렸는데 앞으로 쭉쭉쭉쭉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다른 집 가서도 먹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많이 시청해주시고 방문해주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먹는 게 재밌어진다니까. 먹는 것도 재밌어야 돼. 인생이 재밌어야 돼요, 여러분. 먹는 거 안에서도 제가 재미를 찾아드리려고 이렇게 좀 알려드린 거니까 맛있는 저녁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까지. 안녕!